세상을 살아가면서 어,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정말 꼭 살아야 될 이유가 뭐가 있는가? 혹시라도 여러분 어려운 일 당하면서 어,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요즘 한국에도 뭐 전 세계가 그렇지만 코로나 온 이후에는 우울증도 많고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다가 보니까 특히 자살하는 숫자가 너무 많이 늘어났어요. 코로나 숫자하고는 이게 상대가 안 됩니다. 자살하는 사람이요, 한 해 만 명이 넘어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건 정말 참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전혀 정말 자살하는 것은 마귀의 속삼이, 속삭임이고, 너는 쓰레기야, 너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너는 아무것도 아니고 또 실패할 거잖아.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 우울증이 심해져서 또는 그렇지 않는데도 자살의 영에 잡혀가지고, 예? 자살하는 숫자가 이렇게 많아지고 있어요. 우리가 다시 한번 한번 생각해 볼 문제예요. 이 시대에. 더더군다나 우리는 이렇게 은혜에 취하여 어쨌든 예배드리고 믿음으로 살려고 하지만요, 한 해 마약 치료자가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마약을 치료하기 위해서 전국에 스물한 군데 마약 치료소가 있어요. 근데 이거 한번 시작했는데 끊기는 정말 힘들거든요. 이런 참 파탄난 정말 이 무시무시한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야 될 이유가 뭔가? 오늘 히브리서 말씀을 오신 이제 오늘 말씀을 우리가 읽은 대로 살아야 될 이유가 뭐냐? 예? 이 땅을 살아야 될 이유가 뭐 있어야 사는 거 아닌가? 뭐 그냥 사니까 사는 것인가? 살아가야 될 목적이 분명하게 우리에게 있는 것인가? 어, 이 히브리서를 오늘 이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히브리서하고 맞은편에 있는 베드로 전후서를 중요하게 봐야 합니다. 베드로 전후서의 주제가 뭐냐 하니까요, 예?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삶이에요. 그 이유가 뭐냐 하니까 베드로 전후서는 큰 핍박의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로마가 삼백 년 동안 예수 믿는 사람들을 처절하게 응징하고 죽이고 갖은 박해를 다 했어요. 삼백 년 동안. 근데 이 성경이 기록될 이 당시에 예수 믿었다는 이 한 가지 이유 때문에, 예? 짐승의 밥이 됐어요. 굶은 사자들한테 밥으로 사람을 주니까 안 먹으니까, 예? 양의 가죽을 입혀가지고 양의 피를 묻혀가지고 우리에 던져 넣어서 짐승의 밥이 되기도 하고, 인간이 얼마나 잔인하나 하면요, 톱으로 켜서 죽였어요, 사람을. 예수 믿는다고. 예. 그리고 전 재산을 빼앗고 노예로 만들고요. 이유는 딱 하나, 예수 믿는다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베드로 전후서가 핍박받는 그 시대를 살았기 때문에 세 가지 반응이 나타납니다. 하나는 순교. 절대로 주님을 배신할 수 없으니까 순교했어요. 또 하나는 어, 뭐 이거 현실적으로 살아야 되지, 어? 안 믿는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속으로 믿으면 되지 않냐, 속으로. 어, 안 볼 때 이렇게 기도하고 속으로 믿으면 되지 않느냐. 공식적으로 부인을, 어, 나는 더 이상 예수를 믿지 않는다, 십자가를 밟고 지나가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배교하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살아야 하니까, 자식들까지 죽인다 하니까 배교. 그러니까 순교도 할 수 없고 그렇다고 주님을 떠날 수 있는 배교할 수도 없으니까 세 번째 택한 방법이 뭐냐면 멀리까지 도망을 갔어요. 이 도망가서 그 당시에 뭐 멀리 갔다고 도망간 게 주로 보면 소아시아 쪽으로 도망을 갔는데, 도망을 갔는 이 사람들을 디아스포라, 흩어져 있는 형제들에게 편지하노라. 이게 바로 베드로 전후서에 나타나는 글귀예요. 그런데 이제 그 당시에 너무 처절하게 살았는데 이게 핍박 시대가 되면은 이 동일한 세계는 꼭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 한국 교회도, 교회사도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예? 일제가 교회에 핍박을 하며 동방요배, 예? 신사, 참배 들어보셨죠? 예. 끝까지 못한다고 하면은, 예? 주기철 목사님 같은 경우는 순교의 잔을 마셨어요. 그리고 고통을 주고 그 가족들, 그리고 이름 없는 많은 장로님들과 목사님들이 고통을 겪었어요. 신사 참배 안 했다는 것 때문에 학교도 폐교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나타난 현상들이 끝까지 순교하고 배교하고 뭐 이런 것, 도망가고 뭐 이런 것 한국 교회사에도 나타나고 지금도 북한에는 핍박당하니까 똑같은 게 반복이 돼요. 순교하거나 숨어서 믿거나 나타내지 않는 거예요. 어, 이 베드로 전후서에서는 이 세 가지 정세가 나타났는데 히브리서로 넘어오면서는 이게 이제 핍박이 거의 끝나는 종료 지점으로 들어가면서 히브리서 때는 훨씬 이제 예, 이 부분들은 조금 해소가 되면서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니지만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그 다음 이후에 순교하고 배교하고 도망을 갔는데 무엇이 중요한 것인가? 믿음이란 본질이 뭔가? 이거를 이제 잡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우선순위가 뭐냐? 당시 유대인들 쪽에서 나타난 것은요, 모세가 최고다. 모세보다 위대한 예수, 천사보다 위대한 예수. 그 예수를 지금 이제 강요, 이제 강조하면서 나타난 것이 히브리서인데, 히브리서는 믿음의 본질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인데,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다. 무슨 증거? 순교, 멀리 디아스포라, 도망. 도망갔어도 신앙을 지켰다. 한쪽에는 믿음을 버리고 배교했다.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다 하면서 쭉 베드로 전서에서 나타나는 그런 핍박받은 그런 세계들이 이름이 쫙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넘어가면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 자, 여기서 오늘 살아야 될 이유가 뭐냐? 삶의 이유의 목적이 뭐냐? 아무리 고통스럽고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어려워도 진짜 살아야 될 이유가 뭐냐고 하면요, 사랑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지켜야 될 사람이 있기 때문에. 내 삶의 목적의 핵심이 뭐냐? 목적이 분명한 삶이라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초대교회 그런 핍박과 그런 고난과 그런 역경 가운데 나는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예수를 바라본다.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것들을 다 벗어버리고 무거운 것, 무거운 것, 인생의 무거운 짐, 이 모든 것들과 얽매이기 쉬운 죄, 이렇게 저렇게 얽매이고 저렇게 저렇게 했던 것을 다 벗어버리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볼 때 삶은 새로워진다. 새로운 세계로 믿음의 세계도 들어가게 된다. 이것이 오늘 진짜 살아야 될 이유가 뭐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내가 진짜 지켜야 될 것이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어떤 어려움과 고난과 역경이 와도 이겨나갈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넘치는 은혜의 축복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했는데 이 히브리서 십이 장에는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만 믿음 지키는 게 아니에요. 진짜 믿음을 어려운 상황, 아까 말씀드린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순교도 했고 비록 도망가가지고 저 땅 밑에, 상상할 수 없는 땅 밑에 지하 카타콤에서 살았어요. 우리가 가보면 믿음의 선진들 세계를 가보면, 이야, 이렇게 로마 핍박의 군인들한테 피해가지고 예수 믿으려고 이 구덩 밑에, 구덩이 밑에, 여러분 갑바도기아 밑에 한 가봐요. 십삼 층이에요. 십삼 층. 아파트 위로 간 게 아니고 밑으로 십삼 층 구석구석으로 가서 거기서 신앙 지키려고 살았던 사람들, 허다한 구름같이 많은 증인들이 있다. 우리만 믿음 지키는 게 아니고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있다 하더라도 반드시 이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허다한 구름과 같은 수많은 사람이 있다. 아멘. 여기에 속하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나도 우리 모두도 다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되었다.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려면 무거운 것, 얽매이기 쉬운 죄는 벗어버리고 인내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이 경주는 달리기 경기를 표현했는데요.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달리기 코스를 내가 정한 게 아니에요. 내가 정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나하고 상관없이 달리기 코스를 정해놨어요. 장애물 경기도 있고 뭐 기어도 들어가고 위로 뛰어넘어야 되고 옆으로 통과해야 되고, 예? 인내를 경주하며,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어, 우리는 우리 스스로들이 굉장히 강하다고 생각해요. 저도 어떨 때 아, 내가 참 강하다. 아니에요. 약할 때는 한없이 약한 게 인간이에요. 절대로 여러분, 주님이 강하지 사람은 강한 사람이 없습니다. 환경의 어려움이 한 번만 바뀌면요, 강한 사람이 없어요. 대부분 보면 어, 불우한 환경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상황이 바뀌고 질병이 찾아오고 고통이 찾아오고 이래 해서 무너지는 경우는 환경적인 무너짐이지만요, 그거는 뭐 어느 정도 이해가 되는데 우리가 심적으로 위축되면요, 모든 것이 불안정해져요. 특히 공무원 하시던 분들 아니면은 또 직장에 오랜 시간 직장을 다닌 분들, 은퇴하기 직전에는요, 대부분 우울증 슬럼프라는 게 옵니다. 은퇴하고 나면 이거 어떻게 하지? 이 직장 그만두고 나면 난 어떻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내 인생 설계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것이 우울증 슬럼프입니다. 누구에게나 찾아와요. 그 말씀 들으면서 아이고 나는 장사하니까 아무 일 없겠구나. 아니에요. 장사 안 돼봐요. 예? 팔이 날리고 뭐 계속 손님 없고 이러면요, 이거 계속 해야 되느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업하다가 한번 몰려봐요. 뭐 여기 얽히고 저기 얽혀가지고 돈 돌릴 수도 없고 뭐 이 사람들한테 계속 멱살 잡힐 정도 되면요, 틀림없이 우울증 찾아온다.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우울증 슬럼프인데 이게 한 고비만 안 넘으면 돼요. 잠깐 지나가도록. 없는 건 아니라니까요. 예수를 바라보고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이길 수 있다 이거예요. 비법을 설명한 거예요. 비법을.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걸 다 벗어버리고 벗어버리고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달리게 하는데, 어디로 뛰어야 되는 코스도 잘 모르는 뛸 때 목표물인 예수를 바라보면 어떤 상황이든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아, 죽어서 우리가 천국에 가가지고 다 누리는 영광, 기쁨, 축복, 이거는 말할 것도 없고 이 땅의 삶도요, 하나님이 세밀하셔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응답과 은혜의 축복이 따로 있어요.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내가 줄 상이 따로 있다고. 우리 각자에게 따로 줄 상이 있어요. 근데 내가 받을 형편이 못 돼요. 내가 받을 만한 여건이 안 돼요. 그러면요, 자녀가 잘 되는 축복을 주십니다. 믿어야 돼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 한다니까요. 어떤 집은 잘 되도록 하나님이 흥하고 왕성하도록 흥왕하리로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저와 삶이 갈수록 정말 예수를 바라보고 무거운 거, 얽매인 거 다 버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진짜 살아야 될 이유가 뭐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다. 내 삶의 끝까지 지켜야 될 일이 있고 삶이 있다. 무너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뜻을 보이시고 축복하시고 길을 열어주실 걸 믿습니다. 문제는 히브리서에 있는 이 삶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는데 그분이 계신 것과 그분이 자기를 찾는 분에게 상을 주시는 것을 믿으라 하지 않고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니까 믿을 수 없는 상황에서 믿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확인하고 이거 안 믿어도 되고 다 이건, 이건 믿겠어요? 이 믿음이라는 것을 설명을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 바꿔 이야기하면 믿을 수 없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믿을 수 없는 상황에서 믿을 때 하나님이 상을 주시며 열어주시는 거예요. 나는 여러분의 자녀들이 정말 한번 우리를 딛고 잘 되기를 축복합니다. 흥하는 놀라운 축복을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볼 때 축복에 놀라운 세계를 열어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사람이 진짜 살아야 할 이유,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지켜야 될 것이 있고 기도해야 돼요. 간절히 기도해야 된다. 제가 교사 시절에 저희 제가 젊은 날 학생과장을 맡았는데 교무과장이 계셨어요. 교무과장은 동국대학을 나왔어요. 불교대학이잖아요. 거기다가 집 자체가 다 불심이 강한 집이었어요. 강원도 분이었는데, 근데 이제 어, 딸이 두 명인데 아이들이 참 예뻐요. 근데 이분은 왜 그렇게 아들, 아들을 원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참 그렇게 아들을 원했어요. 그래서 딸 둘이 잘 크고 있는데 드디어 원청 사모님하고 소원하니까 아들을 낳았어요. 얼마나 좋았던지 이분이 새벽에 아이를 낳았는데 애 놓고 난 뒤에는 우리 집에 쫓아왔어요. 애 낳았다고. 여러분, 잠자는 새벽에 와가지고 아들 낳았다고 막 자랑을 해요. 그래서 이제 갑자기 찾아왔으니까 나는 학교에서 무슨 사고가, 학생 사고가 났는가 싶어 나갔더니, 예? 아들 낳았다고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좀 머리가 띵 하더라고. 아니, 이따가 이야기해도 되는데. 근데 그만큼 기쁨을 감추지 못해가지고 저를 찾아왔기 때문에 아, 축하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그 이후에는 애 이야기를 안 해요. 한 달이 지내도 두 달이 지내도 몇 달이 지냈는데도 애기 자랑을 안 해요. 어떻게 얻은 아들인데. 나중에 보니까 이 아이가 지체장애자예요. 정신적인 것도 있고 몸도 지체장애 같아요. 참 보니까, 보니까 너무 마음이 아픈. 내가 알기로 거의 방에서만 키웠어요. 그것도 장장 이십이 년 동안. 스물두 살에 그 아이가 세상을 떠났어요. 제가 신학교 올라오기 며칠 전인데 식사하자 해서 둘이 쫙 앉아가 식사를 하는데 나보고 그러더라고요. 어, 이제 가면 목사님이 될 텐데 자기는 지금까지 예수를 안 믿었다고. 근데 이 선생 같은 분만 있으면 나는 예수를 믿는다. 내가 집안도 그렇고 하기 때문에 멀지 않아서 나 교회 갈 겁니다. 예수 믿을 겁니다. 나한테 약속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목회의 길로 왔고, 아마 정확하게는 어딘지 모르는데 경기도 어딘 거로 들었는데 서울에 올라가 그 아이를 키웠어요. 내가 아까 말씀드린 게 장애가 있었는데 스물두 살 때 세상을 떠났어요. 근데 그 사모님이 만났을 때 그런 이야기를 했대요. 내 인생에 가장 행복했던 때가 언제냐? 내가 그 아이를 키울 때가 가장 행복했다는.
살아야 될 이유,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 정말 저는 여러분들에게 다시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살아야 될 이유는 뭐냐 하면 이 땅의 삶이 진짜 바르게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후대를 책임져 주신다. 내가 지금 현재 비록 가난하고 힘들고 뭐 아무것도 가진 것 없고 내놓을 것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후대를 기억하신다. 참 그것을 보면서 제가 살아야 할 이유가 이거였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너무 가슴이 뭉클했어요. 사랑하는 오늘 성도 여러분, 이 땅의 삶에 얽매이기 쉽고 무거운 거 다 내려놓읍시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고 간절히 소망하며 하나님께 나오는 자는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상을 주신다고 약속하신 그분을 바라보고 이 험한 세상을 절대로 흔들리지 않고 절대로 절망하지 아니하고 여러분들이 모든 사람에게 위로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멋진 인생이 펼쳐지도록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